내가 화가 났어.
음.
내가 실망스러워. 그러면 엄마가 조금 너한테 좀 실망이 된다, 이건. 이렇게 말을 하면, 감정은 감정으로 말을 하면 가르침의 말에 감정이 실리지 않아요.
음. 음. 음.
따로 하니까.
음.
근데 이거를 실망스럽다라고 말하지 않고 여기다 얹어버려요. 그냥. 그 감정이 어디 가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네.
우리의 화난 감정이 내가 말을 안 한다고 해서 어디로 없어지지 않아요.
음.
결국 어떻게 되냐? 내가 아이에게 하는 말에 그대로 얹혀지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끊임없이 그 분노의 메시지, 엄마의 말투에 항상 약간 화가 섞여 있는 그걸 받는 거예요.
음. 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냐? 아이가 이 가르침에서 그 부정적인 감정을 처리하느라고 가르침에 집중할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육아연구소 이지민 아나운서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주제는 엄마의 말연습입니다. 많은 부모님들께 오뚝이 쌤으로 큰 호응을 얻고 계신 분이십니다. 윤지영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모님들이 내가 어디에 속하는지 알아볼 수 있도록 예시를 가져오셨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보시면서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아이가 엄마 나 학원 가기 싫어. 숙제 너무 많아서 다 못했단 말이야. 오늘만 학원 안 가면 안 돼? 딱 한 번만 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1번 왜 별거 아닌 걸로 이렇게 징징대. 엄마 지금 머리 복잡하니까 가든지 말든지 네 맘대로 해. 2번은 그러니까 숙제 미리미리 하라고 했지. 학원은 네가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는 데가 아니야. 숙제 못한 거 누구 책임이야? 다 네 책임이지. 그러니까 가서 혼나야지. 3번은 숙제 많아서 힘들지. 그래, 밀리지 않게 매일 하는 거 쉽지 않지. 힘들면 오늘만 쉬자. 엄마가 학원 선생님한테 너 아파서 못 간다 그럴게. 4번 숙제가 많아서 힘들겠다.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런데 숙제를 못했다고 해서 학원을 안 갈 수는 없어. 오늘은 선생님한테 숙제를 다 못했다고 솔직하게 한번 말씀드려봐. 그리고 분량이 네가 감당하기에 너무 많으면 조금 줄일 수 있는지도 상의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어떤 유형이세요?
저는 3번과 4번 사이를 방황하는 <laughs> 사람인 것 같아요. 4번을 지향하지만 어떤 때는 아이가 너무 상처를 받거나 할까 봐 3번에 가기도 하고, 네.
친구형. 한 가지씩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먼저 1번 유형은요, 방관형이에요. 그냥 네 맘대로 해.
네. 음.
그냥 귀찮다는 거죠.
음.
그냥 나한테 물어보지 마. 징징대지 말고 그냥 네가 알아서 해. 어떻게 하든지 난 몰라. 예, 제일 나빠요. 제일 나쁜 거예요. 왜냐하면 얘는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부모가 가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알아서 하라는데 자기가 모르겠으니까 물어봤는데 뚜렷한 답을 또 안 줘요.
음, 음, 음. 어,
아이로서는 굉장히 불안하고 혼란스럽습니다. 근데 거기에 가르침만 안 준 게 아니라 공감도 안 해줬어요.
어,
내가 왜 오늘만 빠지고 싶은지 그 마음을 이해해주지도 않았죠.
어,
아이는 거절감과 거부감까지 느껴요. 그래서 이 방관형 가장 이제 네 가지 유형 중에 가장 안 좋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명령형이에요.
네, 네,
명령형 부모는요, 사실 말은 다 맞는 말이에요.
네,
굉장히 가르침에 적극적이에요. 학원은 네가 가고 싶다고 가고 안 가고 싶다고 안 가는 데가 아니야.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죠. 그래서 엄마가 너한테 항상 미리미리 하라는 거야.
그 말도 했죠.
맞는 말이죠. 가서 혼나야 돼. 이렇게 네가 가기 싫다고 안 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네가 못하면 그 책임이 너한테 있어.
어,
가서 혼나. 이런 말할 시간에 가숙제를 해. 다 맞는 말이죠. 가르침에 적극적이에요. 그리고 아이도 배우죠. 숙제를 이렇게 미루면 안 되는구나. 숙제 안 했다고 해서 학원 안 갈 수 있는 거 아니네. 배워요. 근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공감과 이해를 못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해 주지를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는 마음 둘 곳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명령형 부모에게는 자기 속마음을 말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세 번째가 친구형이에요. 친구형은 어떠냐면 그래, 숙제가 많긴 하더라. 공감에 적극적이에요. 그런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그래, 그러면 오늘 하루만, 딱 한 번만이라고 했으니까 오늘 한 번만 빠져. 엄마가 너 아프다고 얘기할게. 한 번만이야. 근데 아이는 공감을 받아서 일단은 되게 편해요. 그리고 엄마랑 관계도 좋죠. 그런데 아, 숙제 안 하면 이렇게 한 번씩 안 가도 되는 거구나. 아, 그냥 한 번씩 이렇게 가기 싫으면은 이렇게 얘기해야겠다. 엄마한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엄마가 또 거짓말 시킨 거잖아요.
음,
자기가 불편하게 안 하고. 그러니까 아이가 적절한 가르침을 받을 수 없는 거죠. 적절하게 배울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말을 하냐. 갈등이 이제 싫은 거예요. 그래도 너 가야 돼! 이렇게 하면은 아이가 상처받을까 봐. 혹은 2차적으로 좀 어떤 갈등 상황에 직면할 것 같은 거죠. 엄마는 내 마음을 알아주지를 않아. 나는 엄마한테 무슨 말을 못하겠어. 라는 어떤 2차적인 갈등 상황이 생길까 봐 그게 이제 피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친구형 부모가 사실 가르침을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 보내야 한다는 걸 알아요. 그래도 네, 마음이 약해지는 거죠. 갈등을 회피하는 그런 유형입니다.
음,
그리고 네 번째, 멘토형. 이게 가장 적절해요. 가르침도 많이 주고 공감도 많이 해주고 동시에 할 수 있어요.
학원을 가기 싫지. 그래, 숙제 많기는 했어. 매번 숙제하는 거 쉽지 않아. 어려운 일이야. 그런데 학원에 가는 것과 숙제를 하는 건 별개야. 네가 숙제를 다 못했다 하더라도 학원에 안 갈 수 있는 건 아니거든. 엄마 생각에는 너가 가서 선생님께 상의를 드리는 게 좋겠어. 숙제를 다 못했다. 이런저런 사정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려봐. 라고 하면은 얘는 공감을 받았잖아요.
네.
그리고 적절하게 배웠어요. 아, 내가 숙제 안 한 것과 이거는 별개구나. 그리고 사실 선생님한테 말해야죠. 숙제가 <laughs> 많다 그러면 그것 때문에 내가 학원 안 가. 예, 엄마한테 상의할 문제가 아니라 선생님께 제가 이런 부분이 이제 좀 많고 힘들어요.
그쵸.
왜냐하면 그건 지속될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거를 직접 대화로 풀어갈 수 있게 엄마가 안내를 해줬잖아요. 적절한 가르침과 적절한 공감을 주는 멘토형 부모가 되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
네. 그러니까 공감을 하면서도 사실은 가르침을 줄 수 있고 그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네요.
네. 충분히. 네.
부모가 정말 멘토처럼.
네.
그러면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하고 싶지만 주로 어떤 실수를 많이 저지르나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감정적인 가르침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좋게 얘기를 안 하고 되게 좀 차갑게 냉담하게 하는 거죠. 학원이 네가 가기 싫으면 안 가는데요? 냉소적이죠. 싫어도 가야 돼. 야, 이 말 할 시간에 숙제를 해. 네 책임이야. 엄마는 얘기했어. 전부 다 굉장히 냉담하고 냉소적이고 부정적이잖아요. 왜 가르침에 감정이 실릴까요?
일단 화가 나죠. 부모도.
그렇죠.
이 숙제를 안 했다는 것도 화가 나고 학원을 안 간다는 것도 화가 나고 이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짜증과 화가 나 있죠.
네. 그렇죠. 그렇죠. 왜 화가 나냐면 실망스러움도 있거든요. 분명히 말을 했어. 숙제해야 된다. 오늘 해야 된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laughs> 미루면 안 된다. 많이 가르쳐 줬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엄마의 지시와 이걸 따르지 않은 거에 대해서 실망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좀 화도 났죠. 근데 화났다, 실망스럽다 그 말을 했냐고요.
안 했죠.
어디에도 없어요. 그러니까 정서적인 교류를 안 하는 거예요, 아이랑.
근데 그 감정을 실어서 얘기만 하죠.
그렇죠. 내가 화가 났어. 내가 실망스러워. 그러면 엄마가 조금 너한테 좀 실망이 된다, 이건. 이렇게 말을 하면, 감정은 감정으로 말을 하면 가르침의 말에 감정이 실리지 않아요. 따로 따로 하니까. 근데 이거를 실망스럽다라고 말하지 않고 여기다 얹어버려요, 그냥. 그 감정이 어디 가는 건 아니거든요.
네.
우리의 화난 감정이 내가 말을 안 한다고 해서 어디로 없어지지 않아요. 결국 어떻게 되냐? 내가 아이에게 하는 말에 그대로 얹혀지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끊임없이 그 분노의 메시지, 그 엄마의 말투에 항상 약간 화가 섞여 있는 그걸 받는 거예요.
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냐? 아이가 이 가르침에서 그 부정적인 감정을 처리하느라고 가르침에 집중할 수가 없어요. 엄마 화났다. 무섭다. 무슨 말을 못하겠다. 이렇게 자기의 그 정서를 처리하느라 이 배움으로 바로 넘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르침에 있어서 감정은 감정으로, 네, 가르침은 또 가르침으로 나누어서 해야 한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네, 두 번째는 걱정을 실은 가르침. 네, 이것도 굉장히 흔하게 맞닥뜨리는 문제예요. 뭐냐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어요. 한번 학원 빠지게 해주면 앞으로 계속 그냥 비슷한 상황에서 안 간다고 할까 봐 걱정되는 거죠.
네.
그런 마음도 이제 있을 수 있거든요.
그쵸.
그럼 예를 들어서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야, 엄마가 이번 한 번은 너 빼줄 수 있어. 빼준다 치자. 근데 너 이렇게 내가 빼줘 봐라. 앞으로 이제 이런 비슷한 일 있을 때마다 다른 학원도 너 이제 안 간다 그래. 엄마 걱정돼 그게. 네, 이렇게 말하면서 아, 그래서 내가 이거 허락을 못 해줘. 가 그냥. 이렇게 말하는 거. 이게 바로 걱정을 실은 가르침이에요. 물론 이제 감정은 감정으로 말을 하기는 했죠. 엄마 걱정된다. 네, 그 부분에서는 이제 분리를 했지만 사실은 이 걱정은 아이에게 이제 줄 문제가 아니거든요. 아이 입장에서는 어찌라고? 예, <laughs> 딱 그거예요.
<laughs>
어쩌라고. 내가 무슨 다른 학원까지 다 안 간다고 했나? 내가 앞으로도 계속 빠진다고 안 했죠. 네, 그리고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그 부정적인 염려를 그냥 실어버린, 마치 정해진 수순이냐 또 가정을 해가지고 말을 하면 아이로서는 너무 황당해요. 그리고 기분이 나빠요. 왜냐하면 믿어주지 않거든요. 부모가 자기를 그 부정적인 염려와 상상으로 걱정하고 있고 불안해하고 있고 믿어주지 않은 거거든요. 물론 걱정은 되지만 그거는 부모가 소화하고 처리해야 할 부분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좀 대상 개별화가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아, 이 걱정은 내 거구나. 아, 내가 걱정되는 거지. 애가 진짜 이번에 학원 빠지면 미술도 안 가고 영어도 안 가고 체육도 안 가고 그거 아니잖아. 아, 오버하지 말자. 자, 가만히 있어봐. 이거는 내 걱정이야. 애한테 주면 안 돼. 라고 어떤 자기 대화를 해야 돼요. 자기 대화를 통해서 분리시키고 내 걱정은 굳이 말할 필요가 없죠. 괜히 기분만 상하는 거예요. 자기 감정을 소화시켜야 돼요. 근데 이런 부정적인 감정의 처리 능력, 소화 능력이 부모가 없을 때, 미숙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계속 줘요. 그러면서도 엄마가 너 생각해서 하는 얘기야. 엄마 걱정돼서 그래. 학원 계속 빠진다고 아까. 뭐가 문제야? 난 생각해서 하는데. 네, 근데 끊임없이 걱정을 전이받고 있거든요, 아이는. 그래서 분리하고 그 걱정을 가르침에 실지 않아야 한다.
근데 많은 분들이 화를 실어서 감정적으로 하는 말하기는 아이에게 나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래도 걱정해서 하는 거는 좋은 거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예를 들어 드려요.
네.
네, 어머니 이렇게 안일하게 자꾸 생각하시고 그러면요, 아이가 많이 뒤처져요. 어머니 많이 좀 더 공부도 많이 시키시고요. 특히나 교우관계 더 눈여겨보시고요. 안 그러면은 아이가 교우관계도 나빠지고 따돌림 당해. 이러면은 어떠세요?
너무 황당하죠.
<laughs> 그쵸?
<laughs> 네.
되게 모호한 말인데 되게 황당하죠.
네.
그리고 기분이 나쁘죠.
그죠.
근데 말 끝에 이렇게 붙여요. 제가 은쪽인 애한테는 이런 말 안 해요. 은쪽이는 나는 안 아껴요. 근데 제가 이지민 아나운서님 너무 잘 알고 또 아끼고, 그러니까 좋은 마음으로 이제 하는 얘기거든요. 꼬아듣지 마세요. 자꾸 그렇게 하면은 무슨 말을 못해요.
더 기분 나쁘죠.
더 기분 나쁘죠.
더 기분 나빠.
<laughs> 완전 기분 나쁘죠.
<laughs> 네.
왜 그러냐면 반박도 못하게 만들잖아요. 왜 너는 엄마의 좋은 의도를 걱정돼서 하는 얘기를 왜 꼬아들어? 너한테 무슨 말을 못해. 엄마는 좋은 마음인데 마음을 마음으로 받아야지. 그렇게 엄마한테 엄마 걱정돼서 하는 말에 그렇게 툴툴거리면 돼? 다 생각해서 하는 얘기인데 똑같아요. 걱정돼서 하는 얘기 애한테 1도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걱정을 실은 가르침, 또 감정을 실은 가르침, 분노를 실은 가르침의 문제는 뭐냐면 그 걱정과 분노를 소화시키느라 아이도 그걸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배우지를 못하는 거예요. 기분이 나쁜 상태니까 <laughs> 정작 가르쳐 주려고 한 말인데 가르침에 얘가 이거는 집중을 못하는 그런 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많이 분리를 해서 얘기를 하는 사실 위주로 해주는 게 좋아요.
네, 오늘 저는 너무 좋았던 게 다른 어떤 이론서들을 읽었을 때 알긴 알겠는데 확 와닿지 않았던 그런 실생활에서 이렇게 겪을 수 있는 그 부분들이 조금 아쉬웠다면 지금 너무 우리가 평소에 많이 하는 말들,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자세하게 엄마 입장에서 알려주시니까 그런 부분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희망을 묻는 육아연구소의 공식 질문인데요.
네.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었던 희망을 봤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우리 둘째가 좀 더딘 아이였고 그냥 더딘 아이다라고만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 더딘 격차가 점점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벌어지고 이게 끌어올려지지 않으니까 제가 휴직을 하고 아이를 케어하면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육아휴직을 그래서 아이 7살 때 했거든요.
네.
안 나아지더라고요. 오히려 나빠지는 느낌? 왜냐면 제가 계속 얘한테 부정적인 말을 하니까. 근데 그때는 몰랐어요. 저는 아이를 생각해서 하는 말이었는데 얘가 받은 그 부정적인 메시지가 너무 많았던 거죠. 저는 이제 초등 자존감 수업이라는 책을 썼고 그 책이 또 되게 또 잘 되면서 여기저기서 많이 저를 불러주셨어요.
네.
그러면서 그 자녀 교육 관련한 그 콘텐츠를 하고 글을 쓰고 강의를 하는 사람인데 제가 우리 둘째를 키우는 것에 대한 확신을 잃은 거죠. 그러니까 못하겠다, 이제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글 쓰는 것도 안 하고 육아 관련 강의나 이런 것들도 다 못한다고 했죠. 그리고 그렇게 꽤 오래 이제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한 1년 이상. 그런 시간을 거치고 나니까 제가 이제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전에 망했던 이유가 있네. 아, 나래도 싫어. 이렇게 부정적으로 엄마가 말하면 뭐 사랑한다면서 말은 부정적이면 누가 좋아해. 그걸 깨닫게 되면서 이제 이 얘기를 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다시 글을 써야겠다, 다시 책을 내야겠다라는 생각을 거의 한 1년 반 만에 하게 됐죠.
네.
그래서 이제 글을 써야겠다 <laughs> 했는데 너무 깜짝 놀란 게 안 써지는 거예요, 글이. 왜냐면 글 쓰는 것도 근육이어서 그 쓰는 근육이 1년 이상 안 쓰니까 녹슨 거죠. 그래서 제가 너무 슬펐어요, 그때. 글이 안 써지네? 문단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문단 쓰기가.
네.
크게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랬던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진짜 끝이구나. 근데 그때 제가 이제 문단 쓰기가 안 되니까 그러면 문장만 쓰자. 왜냐면 있으니까 내 머릿속엔 너무 있어.
네.
이런 말을 하자라는 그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냥 문장만 썼어요. 그러니까 한 10문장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블로그에는 못 올리고 그때 제 인스타에 구독자가 1000명이 안 됐을 때예요.
네.
그냥 진짜 아무도 안 보고 제 일상 그냥 올리는 그런 작은 계정이었는데 아, 여기다 올려보자. 10문장이고 10개면은 인스타에서 완결된 콘텐츠가 되니까 그런 생각으로 제가 이제 인스타에 그걸 올린 거죠. 말을 가지고 콘텐츠를 만들어서 글을 못 쓰겠으니까, 안 써지니까.
블로그에 쓰려면 이게 문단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문단이 돼야 되니까, 도저히 안 되니까, 안 써지니까. 근데 그 말은 금방 나오니까 내가 갖고 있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올렸는데 채널이 노출이 되면서 너무 많은, 그냥 하루에 10,000명? 그렇게 늘기 시작하면서 너무 감사한 게 악플이 없었어요. 저는 제 채널 지금 20만 가까이 되는데 악플이 없어요. 너무 감사해요, 진짜. 근데 그거에 너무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그 다음에 또 쓰고 싶은 거예요. 또 이제 10개를 쓰고 10개를 쓰고 하다 보니까 그게 살이 붙으면서 완결된 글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나는 글 못 쓰겠네. 글 못 쓰는 사람으로 그냥 살아야 되네. 난 어떻게 살아야 되지? 했던 시점이 있었죠. 근데 그게 그런 많은 분들의 사랑과 지지를 통해서 다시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정말 오늘 저희 함께한 내용을 그냥 한 단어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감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아이 마음을 공감하는 거, 그게 정말 핵심 키워드고, 정말 많은 분들이 선생님의 그 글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너무 공감이 돼서예요.
맞아요.
이런 말 하지 마세요가 내가 평소 하는 말이고, 또 이런 말 하세요가 내가 너무 하고 싶은 말들이고, 너무 사람들이 선생님한테 끌리는 것도 그 공감이라는 키워드고, 우리가 공감이라는 말을 사실 너무나 쉽게 많이 하지만 그만큼 어렵고 그만큼 중요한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려워요. 네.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공감되는 이야기 많이 들려주셔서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많이 공감해 주신 덕분에 저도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